욥기 37장을 펼쳐주시고요. 37장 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읽을 때 교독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로 인하여 내 마음이 떨며 자기 처소에서 떠나느니라. 하나님의 음성 곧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퍼치시며 번개 빛으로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휘하시며 위엄에 울리는 음성을 내시고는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빛을 금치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기이하게 음성을 울리시며 우리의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그같이 내리게 하시느니라. 그가 각 사람의 손을 봉하시나니 이는 그 지으신 모든 사람으로 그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짐승들은 숨은 곳으로 들어가서 그 굴에 머물며 남방 밀실에서는 광풍이 이르고 북방에서는 찬 기운이 이르며 하나님의 부시는 기운에 얼음이 얼고 물의 넓이가 줄어지느니라. 그가 습기로 빽빽한 구름 위에 실으시고 번개 빛에 구름을 널리 펴신즉 구름이 인도하시는 대로 두루 행하나니 이는 무릇 그의 명하시는 것을 세계상에 이루려 함이라. 혹 징벌을 위하며 혹 토지를 위하며 혹 긍휼 베푸심을 위하여 구름으로 오게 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기묘하신 일을 궁구하라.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에 번개 빛으로 번쩍번쩍하게 하시는지 네가 아느냐? 구름에 평평하게 뜬 것과 지혜가 온전하신 자의 기묘하신 일을 네가 아느냐? 남풍으로 하여 땅이 고요할 때에 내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네가 아느냐? 너가 능히 그와 함께 하여 부은 거울 같은 견고한 궁창을 펼 수 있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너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어두워서 진술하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구할 수 있으랴? 어찌 삼키기를 바랄 자가 있으랴? 사람이 어떤 때는 궁창의 광명을 볼 수 없어도 바람이 지나가면 맑아지느니라. 북방에서는 금빛이 나오나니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측량할 수 없나니 그의 권능이 지극히 크사 심판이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마음에 지혜롭다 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자, 효행복 교절을 같이 보시죠. 오늘은 하나님을 경외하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자. 24절 말씀이 요절 말씀이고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마음에 지혜롭다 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느니라. 자, 내용을 같이 읽습니다. 본장은 엘리후의 변론 중에서 마지막 부분이다. 엘리후는 자연을 통한 하나님의 기묘하신 활동과 섭리하심에 대해 말하면서 욥에게 마지막 권면을 한다. 첫째, 엘리후는 욥에게 하나님의 기묘하신 일을 궁구하라고 요청한다. 자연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생각하라는 것이다. 엘리후는 천둥소리와 번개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것을 거듭 강조한다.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눈과 비를 내리셔서 인간과 짐승에게 휴식을 주시고 혹 징벌을 위하여 혹 토지를 위하여 혹 긍휼을 베푸시려고 구름을 오게 하신다고 말한다. 그리고 그는 이렇듯 자연에서 발생하는 현상에 대해 네가 아느냐라고 질문함으로써 자연현상을 알지 못하는 욥이 결코 자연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한다. 엘리후는 욥이 이러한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권능 앞에 순종할 것을 당부한다. 둘째, 엘리후는 욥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권면한다. 엘리후는 폭풍이 지나간 후에 청명하고 눈부신 햇살을 묘사한다. 이것은 욥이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한다면 반드시 현재의 고난에서 벗어나 다시 회복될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리고 욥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으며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당부한다. 오늘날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인간은 계절의 움직임, 기후의 변화, 물의 순환 등 많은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러나 인간은 여전히 계절을 바꿀 수 없고 폭풍을 막을 수 없다. 우리는 이러한 인간의 한계를 깨닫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것이다. 아멘. 자, 오늘은 욥기 37장입니다. 욥기 37장을 보면 엘리후의 변론이 32장부터 네 차례에 걸쳐서 계속되어지면서 이제 마무리하게 되어지는데, 이 엘리후의 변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욥이 스스로 죄를 인정하지도 않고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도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불평하고 자신의 처지를 원망하면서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1절부터 보게 되어지면 엘리후는 천둥소리로 인해서 자기의 마음이 떨며 자기 처소에서 떠난다라고 하죠. 엘리후가 이처럼 천둥소리를 듣고 허겁지겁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어진 것은 천둥소리를 하나님의 음성, 특히 진노의 음성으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이는 엘리후만은 아닙니다. 고대인에게 있어서 천둥소리는 신의 진노의 음성으로 여겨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번개가 치고 천둥소리가 울리면 두려워서 집 밖으로 나아가는 것을 삼갔다라고 하는데, 이는 히브리인들에게도 있어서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인들 역시 천둥소리를 하나님의 소리로 인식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천둥소리의 두려움을 느낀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두려운 존재로 인식했다라는 것이죠. 왜 두려워했습니까? 그것은 죄에 대한 심판이라고 명하는 거예요. 죄다라는 거죠. 인간 안에 있는 이 두려운 감정은 인간에게 본래 존재했던 것은 아닙니다. 적어도 타락 이전에 에덴 동산에서는 그러한 두려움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정말 친밀함만이 그간에 가득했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두려움에 도망간 일들은 왜 그렇습니까? 죄, 그 죄책에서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어진 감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의도적으로 피하여 숨으려는 본능 또한 그 안에서 생겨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이러한 다양한 자연현상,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그 진노하심의 음성으로 들려주시는데, 이 욥, 너는 왜 그것을 생각하지 않으려 하느냐라는 것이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무엇을 말하냐면, 이런 자연을 통한 하나님의 기묘한 활동과 섭리를 통해서 이는 죄를 드러내시고 추궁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너의 지혜를 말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서 회복시키실 것을 믿으며 끝까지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엘리후의 태도를 보면 그래도 엘리후가 다른 친구들하고 달랐다라고 생각되어지는데요. 우리가 보았던 것들처럼 이 다른 친구들은 어땠습니까? 욥을 정죄함에 굉장히 독선적이고 아주 일방적이었던 것과는 달리 이 엘리후는 어떻냐? 욥이 스스로 자신을 되돌아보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참 노력했다라는 것이 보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엘리후도 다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욥에 대한 깊은 사랑과 위로의 손길보다는 진리를 수호한다라는 그 의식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사실이고요. 또 욥이 고난 중에도 신앙을 잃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마치 버린 양 정죄하면서 현세적인 인과응보의 논리로 고난을 죄의 결과로 보면서 회개를 촉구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기정사실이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이 욥기 37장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일까? 그 첫 번째는 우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묵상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4절을 보게 되어지면 그렇게 자연현상을 통해서 네가 알지 못하느냐 계속 이야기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14절을 보게 되어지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엘리후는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기묘하신 일을 뭐하라? 궁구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궁구하라 라고 하는 말은 어떤 사건이나 사물을 깊이 살펴서 그 본질을 명확히 규명하라, 규명해내라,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역사의 기묘하심을 깊이 묵상하여서 그것을 살피고 깨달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엘리후는 욥이 하나님의 기묘하신 일을 알아서 스스로 자성하기를 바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이 구절에서 좀 더 주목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가만히 서서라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이것이 엘리후의 변론이긴 하지만 여러분, 틀린 것은 아니에요. 이 말이 우리 신앙적 태도에서 분명히 요구하고 필요한 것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든지 견디기 어려운 고난을 만나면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이리저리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피할 곳을 찾고 또한 그것을 찾으려 애쓰고 또한 허망한 노력을 하기 쉽다라는 거죠. 그것이 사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모습은 무엇일까? 아마도 우리가 다른 것을 찾아서 다른 은혜를 구하며 우리가 동분서주 바쁜 것, 이것을 요구하시는 것은 적어도 아닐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쩌면 그때마다 모든 일을 멈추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섭리를 깊이 묵상하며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의 노력은 많이 하는데 가만히 멈춰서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깊이 묵상하는 일을 잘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에도 <clears throat> 하나님은 계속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가만히 서서 오늘날 내가 너희에게 행하는 모든 것을 뭐하라? 보라, 보라. 여러분, 생각하라라는 것입니다. 생각하라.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되는 것은 이렇게 동분서주하면서 다른 것을 찾아서 우리가 피할 길을 찾으러 애쓰거나 허망한 노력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 시도가 우리의 삶을 결코 달라지게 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일은 하나님에 의해서만 해결되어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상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그 오묘함을 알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끊임없이 묵상하고 연구하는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왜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내게 허락하여 주셨을까? 우리는 좀 묵상하고 생각할 수 있는 멈춤의 그 스탑의 타이밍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그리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그 역사하심에 우리가 가만히 서서 묵상하면서 나아가게 되어지면, 물론 나의 지혜로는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계시해 주시면서 찾는 자들에게 찾게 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보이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알며 나아가는 그 삶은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이 될 것이고, 시편 37편 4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내 마음의 소원대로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너무나 오묘하고 깊기 때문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깊은 은혜와 깨달음이 올 줄 믿습니다. 그러니 고난 앞에 이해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당장에 벗어나고픈 마음을 여러분 다른 것으로 무엇을 시도하면서 지금의 행동하는 것, 여러분 이것을 당장에 멈추시고 깊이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그분의 그 섭리하심이 무엇인지 여러분 우리는 더욱더 겸손하고 순종함으로 주를 경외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요? 인간은 천사들을 제외하고는 가장 탁월한 존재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창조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 창조자이신 하나님의 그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나의 지혜를 구하는, 그리고 내 지혜로 모든 것을 이해하고 그리고 내 지혜를 의지하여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순종할 수 있는 이 겸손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장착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24절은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뭡니까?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마음에 지혜롭다 하는 자를 뭐 하신대요?
돌아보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지혜를 자랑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나의 교만이다라는 것이죠. 그런 교만한 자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하나님의 보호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신다라는 거죠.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이죠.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겠다라는 거예요. 이런 자는 순종이 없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대적 앞에 가만히 있으시는 분은 아니시다. 여러분, 엘리후는 욥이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는 듯하여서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신앙적 태도는 겸손하여야 함을 우리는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가만히 서 있다라는 것이 어쩌면 이것이 무기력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라고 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지만, 여러분, 아니요. 가만히 서 있는다라는 것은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집중해서 듣겠다라고 하는 아주 적극적인 태도요, 자세요, 우리가 하는 일들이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가장 겸손한 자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내가 축적하여서 이제 내가 행하겠다라고 하는 가장 정적인, 가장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여러분, 이제는 응축되어진 듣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겸손함으로 돌아갔던 우리의 마음 속에 주시는 깨달음이 있다면, 그 묵상 가운데 하나님을 내가 알게 되어지고 그 뜻을 우리가 분별하게 되어졌다면, 이제는 우리 뭐 할 수 있습니까? 그때부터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더욱더 묵상하고 궁구한 모습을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되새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는 여러분, 고난을 이겨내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 사람은 구름이 끼면 하늘의 태양을 볼 수 없지만 바람이 불어서 구름이 개이면 다시 태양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구름이 태양을 가렸다고 해서 태양이 없어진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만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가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고난이 닥치면 그 고난 때문에 너무 괴로운 나머지 그 고난 속에 숨어져 있는 그 하나님이 한없이 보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깊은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의 자비나 은혜와 긍휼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계시고 하나님은 선하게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욥이 처한 상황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아무런 죄도 범하지 않은 이 욥에게 갑자기 고난이 닥쳤고 아내와 친구들의 멸시와 정죄 앞에서 하나님께 공의로운 심판을 요구했지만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구름 속에 빽빽히 가려져 있었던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욥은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한다라고 그렇게 탄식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구름이 걷히고 밝은 태양이 다시 모습을 나타내는 그때를 기다리며 가만히 서서 궁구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첫째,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둘째, 만사에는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만사에는 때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은 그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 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적어도 우리가 잊지 않고 우리가 각인하여 살아간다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고난 앞에서도 우리는 묵상할 수 있고 그 섭리하심을 바라보게 되어지고 우리는 다시 한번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휘몰아치는 이 폭풍의 밤을 여러분 잘 이겨내시고 밝은 날을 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고 그 섭리하심 아래 여러분 좋은 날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지혜를 간구하는 것 같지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지혜는 한이 없고 그 지혜 앞에 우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묵상하고 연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겸손함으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바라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떠한 고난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닥쳐진 위기와 환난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동분서주하게 이리저리 그냥 바쁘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의 피할 길을 쫓아 살아가지 않게도 하여 주시옵시고 그때에 가만히 서서 정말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그 섭리하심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섭리하심에 우리가 깨닫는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발견했다라면 이제는 그 웅축된 우리의 마음, 그 믿음을 갖고 아버지 하나님 달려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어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로 은혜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아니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운 것인데, 하나님, 구름이 곧 걷히고 밝은 태양이 다시 모습을 나타내는 그때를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만사에는 때가 있고 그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어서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김순흥 집사님, 또 유경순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허리뼈 골절과 폐질환 협심증으로 인해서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사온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수술이 온전케 하여 주옵시고 모든 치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어서 주 앞에서 깨끗이 나음을 입게 하여 주옵시며 모든 질병, 사망의 역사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마음의 소원을 다 이루어 주옵시고 여호와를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